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삼천 세대를 넘겼던 원주 지역 아파트 미분양 물량이 일 년 만에 거의 대부분 해소됐습니다. 원주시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말 원주의 미분양 물량은 이십이 세대로 일 년 전 삼천삼백구십육 세대였던 곳과 비교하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해소됐습니다. 외지 투자 수요가 몰리면서 최근 분양된 아파트 외에도 준공 이후 상당 기간 남아있던 이른바 악성 미분양도 절반 이상이 해소됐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 이후 유지됐던 미분양 관리 지역도 조만간 해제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원주의 미분양 물량이 대거 소진되면서 지난 오월 기준 강원도의 분양 경기 실사지수 실적치는 육십사 점 이로 사월보다 사십일 점 이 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 강원도 지방공무원 신규 임용시험이 방역 지침을 준수하는 가운데 내일 시행됩니다. 원주와 춘천, 강릉 등 여섯 개 권역, 스물아홉 개 시험장에서 실시되는 이번 시험에는 천삼백여 명 모집에 만 육백 명이 응시해 평균 칠 점 칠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시험 전후 시험장 일제 소독이 실시되며 발열 등의 증세가 있는 응시자를 위해 별도의 시험장이 운영됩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국가기술자격시험 일정이 연기됨에 따라 면접시험과 최종 합격자 발표는 각각 팔월과 구월로 미뤄졌습니다. 원주시 자체 긴급재난지원금 신청 오부제가 오는 십오일부터 해제됩니다. 원주시는 십오일부터는 요일과 관계없이 세대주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재난지원금을 신청하고 수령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오는 이십일일 마감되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는 팔월 십팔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원주시는 팔월 말까지 사용하지 않은 긴급재난지원금은 전액 환수할 예정이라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기한 안에 모두 쓸 것을 당부했습니다. 군 소음 피해 주민에게 매달 보상금을 지급하는 대신 지역 개발을 규제하는 군소음법 시행령안에 대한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횡성군은 오늘 군소음법 공동 대응을 위한 공청회를 열어 민간 항공소음법과의 차이와 국내외 소송 사례, 군소음 용역 결과 등을 주민들에게 알리고 군소음법 제정 철회를 위한 성명서를 채택했습니다. 또 범군민대책위원회 발족 등의 대응책을 논의하고 오는 십팔일에는 국방부를 방문해 주민 반대 의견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본격적인 물놀이철을 앞두고 영월군이 물놀이 안전요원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최근 모집이 완료된 열여덟 살에서 일흔 살까지 건장한 주민 예순일곱 명을 대상으로 인명구조법과 응급조치, 구명환과 로프 등의 장비 사용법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들은 오는 팔월까지 동강과 서강 등 관리지역 쉰세 곳에 최대 세 명이 배치돼 물놀이와 다슬기 채취, 낚시 안전 홍보 활동을 벌입니다. 원주시 가곡천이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하천에 선정됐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안전하고 아름다운 소하천 가꾸기 공모전에서 원주 가곡천과 전북 부안의 신운천이 최우수상으로 선정됐습니다. 가곡천은 도시하천으로 공공하수 처리장의 정화수를 이용해 건천화를 막고 휴식과 문화공간 등으로 활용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우수 지자체 선정으로 원주시는 재해 예방사업 국고 추가 지원을 위한 인센티브를 받게 됩니다. 앞으로는 병원에서 진료받은 내용을 모바일 앱으로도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 건강보험공단은 우편으로 안내되던 진료 내용을 오늘부터 M건강보험 앱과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도록 시범 운영합니다. 유월과 팔월, 시월 등 삼 회에 걸쳐 제도를 보완하고 다음 달 삼 일까지는 서비스 가입자를 대상으로 경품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응급 출동 시간을 단축하고 긴급 차량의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주요 교차로에 긴급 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소방차 등 긴급 차량이 접근하면 차량의 위치와 방향을 자동으로 감지해 신호가 변경되는 방식으로 원주 남송사거리와 의료원 사거리 등 원주 지역 여섯 곳과 동해 효가 사거리와 묵호역 사거리 등 동해 지역 세 곳에 도입됩니다. 최근 오 년 동안 도내 교차로에서 소방차 교통사고가 마흔아홉 건이 발생해 전체 소방차 사고 삼백사십사 건의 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도내 화재 피해 사망자 다섯 명 중 세 명은 주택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월소방서는 최근 오 년 동안 도내에서 화재로 숨진 여든일곱 명 가운데 육십오 퍼센트인 쉰일곱 명이 주택 화재 피해라고 설명했습니다. 도내 주택 화재 사망자 발생률은 이 점 이 퍼센트로 일반 화재보다 일곱 배가 높았고 부상자도 일 점 오 배 많았습니다. 소방당국은 삼 년 전에 시행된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가 저조하다며 주택 화재 피해 예방을 위한 소방시설 설치를 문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